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천문해학교 해오름반 수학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간단하게 복습하고 오늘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다각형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다각형은 선분으로 둘러싸인 도형이죠. 네, 선분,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이에요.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을 다각형이라고 하고, 다각형에는 삼각형도 있고 사각형도 있고 팔각형도 있고 이거 말고도 뭐 오각형도 있고 육각형도 있을 수 있겠죠. 어, 그러면 삼각형은 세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이다. 사각형은 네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도형이고 팔각형은 여덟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도형이에요. 그래서 선분의 개수에 따라서 도형의 이름이 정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삼각형에도 이등변 삼각형도 있고 정삼각형도 있고, 그 다음에 사각형에는 사다리꼴 있고 평행사변형 있고 마름모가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 조금 더 크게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삼각형에 이등변 삼각형이 있다고 했죠. 그리고 정삼각형이 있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은 제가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해요. 이때는 이 두 개의 밑각의 크기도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정삼각형은 오른쪽 그림에 있죠. 네, 이 세 개의 변, 이 변과 이 변, 이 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 이때 이 세 개의 각의 크기도 모두 똑같습니다. 정삼각형 모두 육십 도씩이겠죠? 어, 여기도 육십 도, 네, 여기도 육십 도. 왜냐하면 어, 어떤 삼각형이든지 간에 세 각의 합은 항상 백팔십 도거든요. 음, 그래서 세 각의 크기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모두 육십 도씩이어야 백팔십 도가 되겠죠. 그 다음 사각형 보겠습니다.
사각형은 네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인 평면 도형인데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마름모가 있어요. 사다리꼴은 마주보는 한 쌍의 변이 평행하다고 했죠. 우리 평행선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어요. 기찻길처럼 영원히 만나지 못하는 두 선을, 어, 두 선분을 평행하다 이렇게 표현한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서는 한 쌍의, 마주보는 한 쌍의 변이 평행하다. 그러면 사다리꼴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평행한 것 같은가요? 조금 삐뚤어졌죠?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요 정도. 그러면 이 변과 이 변이 평행하죠. 예, 그래서 한 쌍의 변이 평행하다. 이번에는 평행사변형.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어, 평행한 사각형. 그러면 네, 요 정도. 그러면 한 쌍, 그 다음에 이것과 이것 두 쌍. 그래서 평행사변형이죠. 마주보는 두 쌍의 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이다. 그래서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이번에는 마름모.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아야 해요. 여기다 그려보겠습니다. 네, 요 정도. 그러면 이 길이, 이 길이, 아, 좀 삐뚤어졌어요. 이 길이, 네, 네, 요 정도로 그리겠습니다. 이 변, 이 변, 이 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똑같을 때 어, 마름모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밑에 팔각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으로, 우리 지난 시간에 원을 배웠죠. 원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팔각형이 있고요. 네, 원은, 원은 평면 위에 한 점 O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이다. 그러면 조금 올려서 한번 볼까요? 네, 평면 위에 한 점 O가 있죠. 여기에서 같은 거리, 여기서 여기까지 같은 거리, 또 같은 거리, 네, 이렇게. 그러면 모두 다 어떻게 되나요?
길이가 같죠? 네, 이렇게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점이 너무 많아서 점들이 모여서 뭐가 됐어요? 이렇게 선이 됐어요. 점이 너무 많아서. 그래서 이 선을 뭐라고 해요? 원이라고 하죠. 원. 그 다음에 이제 지름, 반지름이 있는데, 지름은 원의 중심, 원 위에 있는 두 점과 원의 중심을 지나는 이 선분을 원의 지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반지름은 지름의 반이겠죠. 네, 그래서 여기서 이까지가 원의 지름이라면 여기서 여기까지가 반지름이죠. 그럼 이것도 반지름이에요. 아, 요까지. 그러면 우리 원의 지름은 조금 더 보면요. 어, 이것도 원의 지름이고, 그 다음에 이것도 원의 지름이에요. 원의 중심을 지나면. 그래서 원의 지름은 수없이 많이, 무수히 많이 그려줄 수 있습니다. 아이고, 삐뚤어졌네요. 음, 네, 이렇게. 어, 그 다음에 원의 지름은 무수히 많이 그릴 수 있다. 그 다음 원의 반지름도 마찬가지예요. 여기까지가 반지름이죠. 네, 반지름도 무수히 많이 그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는 항상 똑같겠죠. 예, 길이가 항상 똑같아요. 원의 반지름은. 그래서 원에 대해서 어, 다각형과 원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공부를 해서 오늘 한번 살펴보았고요. 어, 이제 오늘 어, 우리 교재 십일 쪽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예제 일 번부터 한번 음, 볼게요. 다음 그림을 보고, 네, 아, 여기는 지난 시간에 한 것 같고요. 한번 볼까요? 지난 시간에 한 거. 네, 원의 원점 O를 뭐라고 하죠? 이것을 원의 중심이라고 하죠. 원의 중심. 그 다음에 원의 반지름, 지름의 반이죠. 어, 예, 요거, 여기서 요까지가 반지름이에요. 이게 지름이기 때문에 지름의 반. 그래서 반지름은 이 센티미터가 되죠. 그러면 오늘 십일 쪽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부터예요. 일 번. 여러분 십일 쪽 펴시면 됩니다.
어, 원의 지름을 그려보고 원의 지름, 반지름을 자로 재어 봅시다. 그러면 원의 지름은 원의 중심을 반드, 반드시 지나야 하고, 그 다음에 원의 두 점을 이 점과 이 점, 이 점과 이 점을 이어주는 선을 지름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 한번 재어보세요. 자로 직접 재시는 겁니다. 그래서 지름이 몇 센티미터인지. 그 다음에 이제 반지름은 지름의 반이죠. 요게 반지름이에요. 그러면 반지름이 몇 센티미터인지. 네, 여러분 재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 번입니다. 다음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원의 지름이 팔 센티미터죠. 네, 이것이 지름이기 때문에 어, 팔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일 번 원의 지름은 얼마입니까? 팔 센티미터. 이 번 원의 반지름은 얼마입니까? 지름의 반이죠. 팔 센티미터의 반이니까 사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어, 삼. 평면 도형의 넓이 나옵니다. 네, 평면 도형의 넓이. 어, 평면 도형의 넓이. 평면의 크기를 나타내는 양을 넓이라고 표현한다. 그러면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 가로 곱하기 세로죠. 그래서 오른쪽에 직사각형이 있는데 어, 이렇게 옆으로 그어진 선분을 가로라고 하고 위아래로 그어진 선분을 세로라고 하죠. 그래서 가로 곱하기 가로 곱하기 세로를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밑변 곱하기 높이라고 했죠. 어, 사각형의 종류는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평행사변형이 있다면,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있다면 요것은 밑변이라고 합니다. 밑변. 그리고 수직이 되게 여기 반드시 수직이어야 돼요. 어, 수직을 왼쪽에 여기다 그리겠습니다. 얘가 수직일 때 여기서 여기까지를 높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평행사변형일 때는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면 넓이가 나오죠.
그 다음 삼각형입니다. 삼각형의 넓이. 오른쪽 그림에 봤더니 네, 요 부분을 밑변의 길이라고 해요. 그리고 밑변과 높이는 반드시 수직입니다. 그래서 네, 요것이 노, 높이의 길이죠. 네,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 삼각형은 반드시 나누기 이를 해줘야 해요. 조금 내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어, 밑변과 높이. 그러면 이게 밑변이고 이게 높이인데요. 밑변과 높이는 반드시 수직이어야 되고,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면 원래는 이 전체의 넓이가 나오죠. 사각형의 넓이가 되죠. 그래서 여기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것만 구해야 해요. 딱 반이죠. 그래서 나누기를 해주는 겁니다. 어, 삼각형의 넓이는 사각형의 반이기 때문에 나누기를 해준다. 그래서 밑변 곱하기 높이가 사각형의 넓이하고 똑같고 똑같이 나누기 이, 나누기 이를 해줘야 되겠죠. 그러면 예제 일 번 다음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봅시다. 사각형의 가로가 칠 센티미터, 세로가 사 센티미터죠. 그러면 가로 칠 곱하기 세로 사예요. 그러면 이것도 센티미터, 이것도 센티미터죠. 그러면 칠, 사, 이십팔에 센티미터 한 번, 두 번 곱했다고 여기 이렇게 표기를 하고, 이것은 어떻게 읽는가 하면 네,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제곱 센티미터. 그 다음 삼각형. 네, 삼각형은 밑변이 육 센티미터죠. 육. 높이는 삼이에요. 밑변과 높이는 반드시 수직일 때고요. 그래서 육 곱하기 삼이에요. 그러면 밑변 곱하기 높이를 하면 이렇게 사각형의 넓이가 나온다 그랬죠? 근데 우리는 삼각형은 딱 반이기 때문에 반드시 뭘 해줘야 되나요? 나누기를 해줘야 사각형의 반이 되겠죠? 그러면 육, 삼, 십팔이네요. 그러면 십팔 나누기 이 해야죠. 십팔 나누기 이는 구죠? 구, 이, 십팔이니까 구. 그리고 넓이는 센티미터 두 번 곱해서 제곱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일 번. 네, 장판을 새 것으로 교체하려고 합니다. 방의 크기가 가로는 오 미터, 세로 사 미터라고 할 때 방의 넓이를 구해 봅시다. 방은 보통 사각형이죠. 그래서 가로가 오 미터였어요. 세로는 사 미터였죠. 그래서 가로 곱하기 세로는 이십인데 미터가 두 번 곱해져 있죠. 그래서 미터 두 번 곱했다고 이렇게 해서 이것은 제곱 미터. 네, 이렇게 읽어주면 되겠습니다. 이십 제곱미터. 그 다음에 이 번. 네, 이 번. 가로 팔 미터, 세로 육 미터인 사각형 모양의 텃밭에 그림과 같이 배추와 무를 심으려고 합니다. 무를 심는 텃밭의 넓이를 구해봅시다. 어, 가로는 팔 미터고 세로는 이, 이, 이. 전체는 육이 되겠죠. 육 미터겠죠. 근데 무를 심는 텃밭이에요. 그러면 요만큼이죠. 네, 이 넓이를 구해 주어야 하는데 이때 가로가 얼만가요? 네, 여기가 팔이니까 여기도 당연히 똑같죠. 여기는 팔 미터예요. 그래서 가로 팔에다가 세로가 얼마예요? 요만큼이죠. 이. 그러면 십육에 미터 두 번 곱했기 때문에 제곱미터가 되겠죠. 제곱미터. 그래서 십육 제곱미터. 네, 그 다음 삼 번입니다. 삼 번. 다음과 같은 집터가 있습니다. 집터의 면적을 구해봅시다. 집터가 삼각형이죠. 이때 삼각형의 밑변이 육십이었고 어, 높이가 사십이었어요. 반드시 수직이어야 되고, 그러면 네, 육십 곱하기 사십. 삼각형은 반드시 나누기를 해줘야 되죠. 이렇게. 그러면 네, 육, 사, 이십사에다가 영이 한 개, 두 개 있어요. 그 다음에 나누기 있죠? 나누기 다시 쓰면 네, 이십사 나누기를 해볼까요? 이천사백 나누기 이 해볼까요?
어, 여기 한 자리일 때는 한 자리부터 보면 됩니다. 이, 이 똑같으니까 일은 이가 되죠. 그 다음에 사 내리면 이, 이, 사, 영이죠. 근데 여기 영이 두 개가 남아 있어요. 그럼 여기다 붙여줍니다. 그래서 천이백 미터니까 제곱미터 되겠네요. 그래서 천이백 제곱미터이다. 그 다음에 생활 속 수학. 여러 교통 표지판이 있죠. 다음 그림을 보고 물음에 답해 봅시다. 네, 조금 이렇게 볼까요? 그러면 네, 다음 그림을 보고 일 번을 보니까 삼각형 모양이고 이 번은 사각형 모양, 삼 번은 원형 모양이죠. 삼각형은 몇 개인가요? 네, 요거 나 하나밖에 없죠. 나, 삼각형은 나, 나. 그 다음에 이제 사각형 모양이죠. 사각형 찾아보겠습니다. 사각형은 다죠, 다. 요거. 라는 뭔가요? 라는 오각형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것은 오각형이죠. 삼각형도 아니고 사각형도 아니에요. 그러면 삼각형은 나고 사각형은 다. 원형은 가와 마가 되겠네요. 원형은 가마. 그래서 삼각형은 나였고 사각형은 다였고 원형은 가와 마였어요. 그 다음 이 번. 네, 십사 쪽 지나 십오 쪽입니다. 어, 뉴스에서 우리 시에 축구장이 생긴다고 합니다. 다음 그림을 보고 축구장의 넓이를 구해봅시다. 축구장의 넓이가 사각형이죠. 그러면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되죠. 네, 가로가 백이십, 세로가 구십이에요. 그러면 네, 백이십 곱하기 구십. 그러면 십이 곱하기 구 해서 이, 구, 십팔이고 구, 일은 구에다가 일 더했더니 십이죠. 그러면 백팔 쓰고 영이 한 개, 두 개 있어요. 하나, 둘 붙여야죠. 그러면 미터가 두 번 있죠. 두 번 곱했죠. 그러면 만 팔백 제곱미터가 되겠어요. 축구장의 넓이가.
음, 그 다음에 삼 번. 네, 조금 크게 하겠습니다. 영화관의 스크린은 넓이가 팔백 제곱미터인 직사각형입니다. 가로가 이십 미터라면 세로는 몇 미터인지 구해봅시다. 스크린이 이렇게 있는데 영화관에 가면 앞에 화면이 있죠. 스크린 있죠. 이때 가로를 물었어요. 가로를 모르죠. 네모입니다. 세로는 이십 미터. 근데 넓이를 알려줬죠. 팔백이라고. 팔백 제곱미터라고요. 그러면 사각형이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한 것이 팔백이 되어야 되죠. 그러면 이 가로는 어떻게 구할까요? 네, 팔백 나누기 이십 하면 되죠. 그래서 팔백 나누기 이십 음, 하면 예, 나누기일 때는 똑같이 영, 똑같이 지워줘도 되죠. 그러면 팔십 나누기 이 하면 되겠네요. 여기다 해볼까요? 팔십 나누기 이. 한 자리일 땐 한 자리부터 보면 이, 사, 팔이죠. 그러면 영, 영. 근데 여기 자리가 비어 있어요. 그럼 반드시 요, 여기 있는 영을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사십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로의 길이는 사십 미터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가로는 사십 미터이다. 네, 오늘은 어, 우리 십오 쪽까지 이렇게 공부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어, 입체도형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우리 지금까지는 평면 도형을 배웠죠. 평면 도형은 바닥에 그대로 어, 평평하게 깔리는 도형을 평면 도형이라고 하고, 입체 도형은 설 수 있는 거예요. 세울 수 있는 도형, 상자 모양이라든가 뭐 그 다음에 그 통조림 모양이라든가 이렇게 세울 수 있는 도형을 입체 도형이라고 하죠. 그래서 도형에는 평면 도형과 입체 도형이 있는데 우리는 지금까지 평면 도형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다음 시간에는 입체 도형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